네, 우리 멤버분들도 한마디씩 부탁드릴까요? 짧게 우리 서현 씨.
네, 어, 저희도 촬영하면서 정말 꾸밈 없이 저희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늘 첫 방송이니까요. 많이 봐주시고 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아 씨.
네, 어, 개개인 채널뿐만 아니라 이름이 채널 소시인 것만큼 소녀시대 단체 모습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뭐 입지 우리 수영 씨.
네. 오늘 뭐 입지가 주가 아니고 채널 소시가 주니까.
알겠습니다.
네.
네, 채널 소녀시대 수영 씨.
너무 개인적으로는 <laughs> 네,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보통 프로그램을 할 때는 녹화할 때 딱 알아요.
네.
아, 이 프로그램 잘 되겠다, 재밌게 나오겠다 싶은데 <laughs> 녹화하면서 아, 재밌게 나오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제작진 여러분들이 가끔 편집한 거 보여주시면서 아, 이분들이 우리의 어떤 모습이 재밌고 또 예쁘고 사랑스러운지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점을 중점으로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효연 씨.
네, 저희가 촬영할 때 그 어느 때보다 즐겁게 촬영을 하고 저희도 촬영이 있을 때 되게 기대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즐겁고 또 소녀시대 유쾌한 모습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써니 씨. 아, 티파니 씨.
네, 일 년 육 개월 만에 완전체로 음반 활동도 하고 있지만 정말 더 오랜만에 이렇게 완전체 리얼리티를 하게 돼서 저희 멤버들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어, 촬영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설레이는 마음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써니 씨.
아낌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채널 소시.
<laughs> 아, 우리 멤버들 만류하는데.
감사합니다.
네. 태연 씨.
네, 네. 어, 멤버가 많다는 것에 대한 장점이 이럴 때 좀 좋게 쓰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소녀시대 멤버 개개인의 또 개인 특성도 많이 보여드리고 다양한 뭐 뷰티면 뷰티, 뭐 재미있는 그런 적인 방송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네, 계속 오랫동안 시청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이제 다 함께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우리 퇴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밤 아홉 시입니다.
네, 지금은 소녀시대 한번 함께 외칠까요?
<laughs> 좋아요.
아니에요? 이상해요?
네, 우리 피, 피.
아, 저희만 할게요. 아니, 저, 저희 멤버들한테 말하는 거였습니다. 네.
네네네네. 우리 피, 피디님도 같이 외치시죠. 네, 네, 네.
네.
하나, 둘, 셋. 지금은 소녀시대!
아, 피디님 혼자 틀리셨어요? 네. 네.
네, 채널 소녀시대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오늘 밤 아홉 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터뷰에 성실히 임해주신 우리 피디님과 소녀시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우리 또 질문에 성실히 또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